친구들 안녕! 우리 도봉구는 역사와 문화가 숨쉬는 곳이야. 평화문화진지, 창동역사문화공원, 함석헌 기념관, 둘리뮤지엄, 김수영문학관, 방학동 은행나무와 원당샘, 연산군묘, 양효공 안맹담과 정의공주 묘역, 간송 옛집까지 어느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게 없어. 알고 나면 정말 정말 재밌는 도봉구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 연산군묘.
여덟 번째 장소는 방학동에 있는 연산군 묘입니다. 여기는 조선시대 임금님이 스물일곱 분이 계신데 그 중에서 열 번째 임금이셨던 연산군 묘예요. 원래 여기에 있었던 게 아니고 강화도에서도 더 들어가면 교동도라는 섬이 있는데 거기에서 여기로 이장을 했어요. 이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사하듯이 무덤을 옮겨오는 일로, 자, 보시다시피 무덤이 조금 작아 보이죠. 왕묘치고. 그런데 그 이유는 왕급으로서 예우를 받아서 온 게 아니고 왕자 군급으로 예우를 받아서 왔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왕릉에 비해서 좀 작고 초라합니다. 이 묘라는 것은 우리가 한 개, 두 개 이렇게 세는 게 아니고 한 기, 두 기 그렇게 세는 거예요. 어디가 연산군 묘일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왼쪽이 남자, 오른쪽이 여자를 사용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왼쪽이 연산군 묘이고 오른쪽이 연산군 부인 신씨묘예요. 요 가운데에 있는 이 묘는 연산군보다 먼저 들어와 있는데 태종 이방원의 후궁으로 태종 이방원이 아파서 결혼식을 올리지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의정궁주 조씨묘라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다른 봉분은 이렇게 둥근데 여기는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은 고려 말이나 조선 초에는 그게 유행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연산군보다 먼저 들어왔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맨 아래에 두 기의 묘가 있는데 왼쪽이 연산군의 사위 구문경의 묘이고 오른쪽이 연산군의 딸 휘순공주의 묘입니다. 정의공주 묘 비에는 정의공주라고 쓰여져 있는데 연산군의 딸 휘순공주의 묘 비에는 전주 이씨 지묘라고만 쓰여져 있어요. 그 이유는 아버지가 왕에서 폐위되었기 때문입니다.
잠깐 능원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능이라고 하는 것은 왕과 왕비의 묘를 능이라고 부르고, 원이라고 하는 것은 왕세자나 또는 왕세자비 또는 왕을 낳은 후궁의 묘를 우리가 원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능과 원을 제외하고는 그 밖에는 다 묘라고 부르는데, 연산군의 묘도 능이 아니고 묘라고 부르는 것도 연산군이 폐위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묘라고 부릅니다. 맨 위에 둘러있는 담장이 있는데 이것은 묘를 보호하고 나쁜 기운을 막아준다는 의미로 만들어진 건데 이것을 곡장이라고 해요. 연산군은 전국에 있는 예쁜 여자들을 불러들여서 경희루에서 춤을 추고 노래를 하고 음악을 듣고 놀기를 좋아했다고 해요. 그런 여자들을 흥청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흥청망청의 유래가 거기서 시작이 됐다고 해요. 좋은 임금님이든 나쁜 임금님이든 우리의 역사니까 우리가 모두 다 잘 알면 좋겠지요.
친구들, 우리가 살고 있는 도봉구 곳곳에 정말 멋진 게 많지? 부모님과 친구들과 한 번씩 꼭 들려야 해. 아, 그리고 스탬프 받는 거 잊지 말고. 그럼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